아유, 너무 다들 진지하셔가지고 되게 조용조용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뭘 이렇게 열중을 하고 계세요? 재봉이가 괴산 소수면 고마 일 리 경로당에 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이렇게 뭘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 거예요?
맛있는 밤을 까고 있습니다.
밤, 밤. 아니, 근데 여기 경로당인데? 아니, 경로당은 원래 이렇게, 이렇게 막 노시고 좀 담소도 또 나누시고 좀 쉬시고 이러는 공간 아닌가요?
아, 저희 괴산에 우리 소중한 아이들 학교 급식에 맛있는 재료, 재료가 들어가잖아요.
네.
양파나 뭐나 이렇게 다듬어서 그걸 다 하실 수가 없어서 우리 어르신들이 같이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정말 좋은 먹을거리를 위해서 저희 같이 자원봉사로 전처리를 같이 좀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니, 이렇게 의미 있는 활동을 이렇게 경로당에서 이게 마을 주민분들이 함께 해주신다고요? 어, 너무 감사해라. 제가 그럼 가만히 있을 수 없죠? 제가 좀 손을 좀 거들어드려도 될까요?
아이, 좋죠.
아, 근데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어요.
아니요.
<laughs> 얼른 준비하고 오겠습니다.
네네. 아, 백지장도 만들면 낫죠.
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데는 이렇게 살짝 갈라서 이렇게 하시고 얇게 깎으셔야 돼요.
네네. 아, 네네. 아, 그쵸.
얇게.
이게 아니, 확실히, 아니, 뭐 제가 못하기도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그 노하우와 그 많이 그동안 해보셨던 그런 그 실력을, 아우, 제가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. 우리 아이들을 위하는 마음으로, 우리 지역을 위하는 마음으로 제가 예쁘게 열심히 깎아보겠습니다.
그래요.
근데 이렇게 아까부터 우리 어머님들께서 주로 많이 계신데, 아니, 또 눈에 띄는 이 청일점이 한 분 계세요.
오.
어? 아, 이게 시선이 쏠리는 이곳. <laughs> 아니, 저기 이렇게 예쁘게 야무진 손으로 이렇게 밤을 깎고 계신 아, 누구실까요?
예, 먹거리 센터의 사무장 원길식입니다.
어유, 아니, 근데 지금 주민분들이 지금 열심히 깎고 계신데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서 왜 나오신 거예요?
학교에 들어가는 식재료들을 우리 마을 어르신들이 이렇게 다듬어 주신다 그래서 이 자원봉사로 일하신다 그래서 일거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도와주셔서 아주 고맙습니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그 충청북도 시니어 자원봉사단, 이거 그거 맞는 거죠?
네.
아, 이게 그 충청북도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또 지원 사업이기도 하거든요.
충청북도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충북 시니어 자원봉사단은 지역의 어르신들에게 소일거리를 제공해 경제적인 활동을 가능하게 하고 지역을 위해 봉사한다는 만족감까지 선물해주는 사업인데요. 경로당에 모여 함께 안부도 묻고 일도 할 수 있다니 어르신들에게 환영받을 만하네요.
아, 그러면 아, 이거 자세하게 좀 궁금한 게 많은데 사무장님 이따가 저랑 같이 가셔서 조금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시고요. 일단 이 좋은 거 다 마저 하고 가야죠, 그렇죠?
네.
마저 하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서둘러서 까볼게요. <laughs> 아, 네.
예쁘게 하세요.
<laughs> 아까 그 알밤을 되게 이게 야무지고 이게 정성스럽게 까시셨던 <laughs> 청일점 우리 우리 사무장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희 정식으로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예, 저는 괴산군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사무장 원길식입니다.
아, 이렇게 먹거리 센터에 이렇게 사무장님을 맡게 되셨는데 어, 그러면 그동안에 좀 경력이 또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어떤 주요한 활동들을 하셨는지요?
저는 흑사랑 영농조합에서 예, 오랫동안 어, 일을 봐오면서 농사일을 돕는 친환경 농업에 종사해 왔습니다.
음.
어, 학교 급식센터, 그러니까 먹거리 통합지원센터가 학교 급식을 공급하는데 그 일을 어, 제가 이제 하라고 예, 얘기를 듣고 왔는데, 먹거리 센터는 충북도에서 지어준 건물이에요. 시설이고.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 충북도 먹거리위원회 위원을 맡고 있어서 그 일을 하면서 충북도에 지역 농산물이 아이들한테 공급하도록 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농산물 지원센터, 괴산군 통합 먹거리 지원센터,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?
네. 네. 지역의 농민들이 지역 농산물을 농사 짓고 그 농산물을 학교 급식이나 지역의 로컬 매장에 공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여기가 또 특별히 자연특별시 괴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먹거리에 대한 또 자부심과 또 긍지가 또 대단하실 것 같아요.
음, 네.
저희가 이 좋은 음식, 좋은 이 늑- 특산품을 왜 먹고 왜 찾아야 하는지 그 이유 한 말씀 사무장님으로서 해주시죠.
음. 네, 괴산은 오랫동안 그 친환경 농업을 해온 곳이고요. 전국에서도 친환경 농업을 가장 먼저 시작했고요. 또 괴산군 하면 중산간 지역이어서 어, 모든 곡식들이 굉장히 잘 되면서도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괴산의 어, 감자나 옥수수나 배, 절, 절임 배추 등은 아주 인기가 많은 그런 고품질 농산물입니다.
어, 그럼 이쯤에서 궁금합니다. 이 괴산군 통합 먹거리 지원센터에서 이 충청북도 이 시니어 자원봉사자와 이 봉사단과 어떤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사업을 추진하셨는지 궁금한데요.
그 저희가 학교 급식이나 지역 로컬 매장에 내는 물건을 지역의 노인분들이 좀 농사지어서 갖다 낼 수 있도록 오랫동안 좀 노력을 해왔어요. 작년에도 이 고마리 노인분들과 함께 이 노인분들이 농사 지은 걸 저희가 매일 학-, 요 소수초등학교에 학교 급식을 공급하고 돌아온 길에 여기 거점소에 노인분들이 농산물을 이 자리에 갖다 놓으면 저희 그 학교 급식 차량이 와서 이 농산물을 싣고 가는 일들, 그리고 아, 마늘 까는 일이나 이런 일들을 저희가 좀 노-, 노인분들한테 부탁드려서 까고 이런 일을 해왔는데, 마침 올해 초에 그 주민간담회 때 지사님이 오셔가지고 도지사님이 어, 오셔서 이런 얘기를 듣더니 굉장히 좀, 어, 바람직한 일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러면 이런 시니어 자원봉사대 일과 같이 결합해서 해보시라고 그래서 좀 주-, 하게 됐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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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오늘 그 자원봉사, 충청북도 시니어 자원봉사단 활동 이렇게 시범 운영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
음,
어르신들의 반응은 좀 어떠시던가요?
음. 함께 모여가지고 얘기하면서 뭐 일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.
음. 이 지역 주민으로서 보셨을 때, 그리고 또 사무장님 역할로 보셨을 때 이 시니어 자원봉사단, 음.
음.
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? 어떻게 이게 좋은 취지라고 생각하실까요?
네. 어, 노인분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노인분들의 제일 어려운 게 경제적인 어려움, 건강의 뭐 문제, 그리고 이제 외로움의 문제가 크다고 하셔요. 근데 이렇게 모여서 일을 하면 일석삼조잖아요. 몸을 움직이니까 건강도 챙기고, 대화하니까 마음의 건강도 챙기고, 또 아주 소소하나마 용돈도 조금 버실 수 있고, 에, 그렇게 어, 건강과 경제적인 문제와 또 외로움의 문제를 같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리고 자원봉사시기 때문에 또 의미도 또 있으시고 지역에 또 봉사한다는 그런 뜻깊은 마음도 있으실 것 같고요.
음, 그렇죠. 마, 맞습니다. 음,
앞으로 이 통합 먹거리 지원센터에서 이 시니어 자원봉사단과 앞으로도 계속 진행하실 계획이나 그런 각오 있으실까요?
음, 음. 네. 그 괴산은 노인 인구가 육십오 세 넘는 노인 인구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. 면 단위까지 보면.
네.
그래서 점점 노인분들이 많아지시는데, 노인분들이 요양원에 안 가고 마을에 오래오래 사시는 게 무엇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마을에서 오래 사시려면 이렇게 마을에서 일거리나 소일거리, 그리고 이웃과 함께하는 자리가 점점 많아지면 참 좋겠습니다.
음. 아우, 오늘 사무장님 덕분에 저도 되게 의미 있는 이 현장 너무 잘 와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도민분들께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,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음. 아, 노인분들이 마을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고요. 그렇게 많이 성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희 충북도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